딴딴딴딴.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이은날 시리즈의 쇼와에서 부르는 소리 라는 게임입니다. 왼쪽으로 걷기만 하면 되는 일본 공포 게임이라고 해요. 5,600원에 평가 5개 있네요. 예, <laughs> 바로 해볼게요. 이거 뭐야? 나 근데 이게 설명을 하나도 안 들고 와가지고 무슨 배경인지도 몰라. 약간 시골 같은 느낌인데, 있어선 안 될 무언가를 조심하라. 그것은 집안에서 당신을 트름 죄송. 버스야? 아, 버스에서 내렸네요. 하, 겨우 도착했네. 시골이다. 완전 시골이다. 오늘부터 할머니 집에서 머무르는 거였지. 엄마는 출장이니까 별 수 없지만. 이, 뒤에 벌써, <laughs> 야, 벌써 나온다고? 우편함, 담배. 이건 뭐야? 이런 것까지 좀 번역을 해주지. 그리고 이은날 보면은 이런 신사 같은 게 뭐야 자꾸 얘는? 아무튼 신사 같은 게 꼭 나오더라. 아, 할머니네요. 이제 오니 늦었구나. 어서 들어오려무나. 아, 예. 어우, 뭐야. 아, 예. 모자 벗었네요. 아니, 저거 누군데? 아니, 누군데 이거? 엄마야? 엄마 출장 갔다 했는데? 누구지? 자, 이쪽으로 오렴. 네. 한동안 못 봤는데 그 사이에 훌쩍 커버렸구나. 그래요. 아, 또, 아니, 야, 이거 왜 자꾸 나오냐? 벌써부터 나오면 이게 되냐? 할아버지 장례식 때 보고 처음이었던가? 아, 할아버지는 없구나. 아, 그러네요. 여기 일본 집 보면은 집안에 이런 게 있더라고. 그동안, 뭐야? 이거 할아버지 실루엣 있는데? 다른 할아버지? 아니, 할머니 능력이 그래서 문 닫았구나. 안 보이게 하려고. Good. 본가가 무슨 여관도 아니고 좀 더 자주 오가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이렇게 안 오냐 그거지. 누구야 자꾸. 아니, 주전자? 주전자. 아, 집에 다른 사람이 있긴 하네. 주전자 끌어요. 저기, 야, 얘 아니야? 나 자꾸 따라오네. 머리 스타일이 딱인데? 자, 저녁 먹자꾸나. 누구지? 할머니 뭐 소개를 안 시켜주냐? 아, 뭐 다음날이야 벌써. 누구세요? 뭐 떡밥도 없이 나와가지고 계속 나와. 여보세요, 엄마. 왜인지 집안에선 전파가 안 잡혀서 밖에서 전화했어. 얼른 돌아가고 싶어. 그치만 화장실이 이상하게 생겼는걸? 그런 건 써본 적 없다고. 액, 좌변기라니. 할머니 집 그거 아니라고. 똥퍼죠, 똥퍼. 공사에서 바꿨다고? 밥 먹어라. 야, 예. 또 전화해. 할머니한텐 뭐라고 못하고 엄마한텐 뭐라고 하고. 여긴 어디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할아버지? 나 뭐야, 뭐 하는 건데? 뭔지 뭐 설명을 해줘야 씨, 뭔가 알듯 말듯 하지. 뭐 그냥 개뜬금없이 나와가지고 뭐 어쩌자는 거야 이거. 미친놈이야? 예, 왔어요. 저녁은 카레를 했단다. 어서 들어오려무나. 나는 집에서 하는 카레가 좀 무섭더라.
야, 이제 대놓고 나오네 이제. 야, 뭐 어쩌자고. 근데 사람 같지는 않은 느낌. 피부색이 너무 창백해. 카레 냄새. 집에서 나는 냄새. 카레 냄새. 뭐 들었을지 너무 궁금해. 토핑이. 그냥 잡다한 거 다 넣거든. 피부색이 나랑 다르죠. 뭐야, 이상한 애네. 할머니는 안 보이나? 근데 이게 교복이 옛날 교복 같은 느낌 아닐까? 씨. 씨. 어? 왜 저러는 거야? 나 따라와. 잠깐만. 여기 액자에도 이 사진 그림이 있는데 이게 무슨 이 지역의 수호신이야? 뭐 뉴페이스 와가지고 막 온 거 아님? 할아버지 어서 와라. 에? 돌아갔다고 하지 않았나? 진짜 옆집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직 살아계시잖아. 이 새끼 대답 안 해. 근데 감이 좋은 건지 뭔지 몰라도 대답을 안 하고 그냥 가네. 여기 이제 거울 뒤에서 뭐 나온다? 할아버지도 따라와! 아, 주전자 끌어요 할머니. 그리고 주전자 왜 자꾸 끓여놓는 거야? 뭐 할머니 이상해. 자, 저녁 먹자꾸나. 할머니도 이상해졌어. 다음날 또 나와. 아니 쟤 뭔데 좀. 아, 뭐 읽을 거라도 주던가. 그냥 나오기만 하면 씨발 내가 뭔 줄 알아. <laughs> 공중전화기가 언제 생겼대? 엄마 할아버지 살아계시잖아. 그게 할아버지 집에 있는데? 누가 근데 걸어온다. 뭐야, 누구세요? <laughs> 돌아가셨다고? 엄마 왜 그런 거짓말을 해? 난 엄마를 곤란하게 하는 게 아니야. 뭐야? 할아버지 진짜 돌아가신 거야 아닌 거야? 아, 근데 처음에 갔을 때 그 제사 지내는 그게 있었는데 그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잠깐만. 위에 띠에는 목격자를 찾고 있습니다. 파란색 제목은 관동 폭주 라인 휘두르기 사건. 중간에 설명은 노란색 우비, 키 180 전후, 마른 체형. 얘로 인해 어떤 그건가? 이 지역에 사건이 있나? 나 따라다니는 소녀가 피해자 아닐까? 뭐야, 얘 할아버지는 똑같은데 옆에 있던 사람이 좀 어려졌어. 뭐야, 아니 왜 계속 나오냐고. 그러니까 얘가 피해자 아닐까 싶은 거지. <gasps> 피해자가 얘 여자한테, 주인공한테 약간 주의해주려고 자꾸 따라붙는 거 아닐까? 여자가 자꾸 따라다니면서 지켜주는 거야? 할머니 거북목 저녁 또 카레야. 원래 카레는 며칠 먹잖아요? 또가 아니라 집 문 앞에서 붙어 있다고 이제? 어씨, 에반데. 반갑다. 그래 그래. 아니, <laughs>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안 보인다. 이상한 애네. 절대로 고개를 돌리지도 않고 대답도 하지 않아. 은근 감이 좋아 얘가. 말도 안 걸고 <laughs> 쳐다보지도 않고 본능적으로 저건 보면 안 된다는 걸 인지하고 있어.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laughs> 절대. <laughs> 아, 근데 개웃기네. 아, 이거 한번 놀라가지고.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laughs> 한 번쯤은 놀랄만한데. 뭐 빗자루 떨어지고. 할아버지랑 그 여자 같은데? 절대 놀라지 않아. 미친 강심장. 내가 근데 봤을 때는 좋은 애는 아닌 것 같아, 절대로. 좋은 애 치고는 내가 보인다고 물어보지 않아. 야, 이거 뭐야. 산삼주 아니야? 야! 뇌절 그만해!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아니, 적당히 나와야 될 거 아니야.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그러면 냄비가 왜 이렇게 커요, 할머니? 자, 저녁 먹자꾸나. 어? <laughs> 그래. 야, 뇌절 칠 거면 끝까지 쳐라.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다음날. 이제 흑백이야, 흑백. 근데 TV가 점점 옛날식으로 가는 느낌이다. 근데 전화부스는 점점 좋아져. 왠지 모르겠어. 엄마, 얼른 나 데리러 와. 어제 할아버지 얘기한 거 진짜라니깐? 뭐 흑백이야. 여기 왜 흑백 됐냐 세상이? 에, 누구냐니. 할머니 집에 있느냐 말이야. 나랑 비슷한 나이인데. 누구냐고? 좀 이상한 애라 얘기 안 해봤는데. <laughs> 이상한 애라. 에? 그런 애가 있을 리가 없다니. 엄마 어떻게 된 거야? 예, 밥 먹으래. 어? 말 거꾸로 하는 거 보면 귀신은 확정이다. 그럼 나 부르니까 가볼게. 이건 안 들리나 봐, 이거는? 가볼게가, 야, 근데 가볼게도 얘가 말한 건데 왜 거꾸로 나왔지? 얘도 지금 죽은 거 아닐까? 이건 또 뭐야? 포스터가 바뀌었어. 시대 배경이 그냥 아예 바뀐 것 같은데 뭔가? 아오키 가오미 중학교. 일본의 유명한 자살수빈 아오키 가하라를 연상시키는 이름이라 섬뜩하대. 야, 이런 꿀팁 좋다, 재미나이. 방범 연락소. 경찰서가 아니라 이제 방범이죠. 왠지 모르지만 시대 배경이 점점 옛날로 오는 것 같아. 얘가 그 할아버지 같은데 어린 시절로 와버렸네. 이상한 색이네. 우편. 어이씨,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얘 목이 떨어졌네. 뭐야. 야, 근데 왜 할머니는 안 젊어져? 근데 저녁밥 너가 좋아하는 카레 했단다. 빨리 돌아오너라. 이건 동굴 있는데? 이게 뭐예요? 왜 계속 카레만 만드는 거지? 엄마가 좋아하던 거였나? 야, 제가 점점 근데 선명해진다고 해야 되냐? 머리카락 뭐야 이거는? 시계가 거꾸로 돌아가죠? 일단 이상한 데 같긴 한데. 자, 엄마랑 같이 가자. 나를 지금 딸이라 생각하는 것 같아. 손녀딸이 아닌 그냥 딸. 엄마 세대 뭐가 있었나? 너 어렸을 때 이상한 게 보인다고 안 그랬더냐. 엄마는 뭐가 보였었네. 야, 이제 대놓고 <laughs> 대놓고 나온다. 액자에서도. 집안에 모르는 사람이 있다고 말이야. 야, 이거 뭐야 도대체?
할아버지 도와달라고 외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엄마한텐 안 보여서 믿어주질 못했구나. <laughs> 넌 취직한 뒤로 그대로 이 집을 떠나 나가버렸지. 이 엄마를 용서해다오. 응? 야, 엄마가 근데 모르는 척하고 있잖아. 내가 이상한 애 보인다는데 너 엄마가 무서워서 집을 떠나는데 딸만 그 집에 보냈다? 그건 좀 이상하잖아요. 엄마도 어느 정도 알고서 약간 날 제물로 보냈나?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laughs> 죽어도 안 봐. 그냥 죽어도 안 봐. 아니 근데 보이면 어쩌고 안 보이면 어쩌려고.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아유, 카레 먹자. 왜요? 자, 저녁밥 먹자꾸나. 아, 이게 이 게임이 이상한 게 스토리를 중간에 풀어주질 않아. 이 독자의 상상에 맡겨야 돼. 그래도 점점 과거로 오는 것 같은 느낌은 <laughs> 다 빡살났네. 엄마 빨리 나 데리러 와. 얼른 돌아가고 싶은데 버스가 전혀 오질 않아. 부탁이야. 이제 더 투정 안 부릴게. 아, 엄마가 딸이랑 싸워가지고 야 나는 너 더 이상 못 키우겠다. 할머니 집 가라? 이런 느낌으로 갔나? 어제 데리러 왔었다고? 뭐 집이 없어서 있었다니 무슨 소리야. 그래, 엄마는 지금 현실 세계에 있는 거고 나는 계속 과거로 오는 거고. 뭐 카레 먹으면 <laughs> 과거로 오나봐. 빨리 데리러 와. 어? 이제 전화기도 없는 시대야. 나 뭘 하고 있었던 거지? 근데 중간에 뭐 포스터 나온 거는 전혀 연관이 없네 게임이랑. 여기 구멍가게였던 위치죠. 일본 국민이여 사치는 적이다. 이때가 언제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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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개지랄 났네. <laughs> 그냥 진짜 거꾸로 말한 건가? 집 위치가 안 좋네. 여긴 무슨 방인가 보다. 이불이 있냐 여기? 오늘은 배급을 받아왔단다. 거꾸로 말하네 이제 할머니도. 얼른 밥 먹자. 이게 특징이거든요. 일단 살아있는 사람 <laughs> 말문이 내가 보이는 거지? 할머니가 웃고 있어. 그치만 저 웃음소리 뭔가 이상한데. 애가 감은 좋은데 행동력은 좀 안 좋네. 시간 개빨리 뒤로 넘어가는 것 봐. 얼굴 들고 있는 것 봐 이제는. 그만해! 지고 눈이 보가네. 근데 진짜 이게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데 이 게임이. 영감 살아있었구려. 할머니도 보이나봐 이제. 보고 싶었다고. <laughs> 이제 어이가 없긴 해. 그냥 웃기기만 해. <laughs> 물음표 대가리에 개많이 찍힐 텐데 지금 <laughs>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개웃기네 진짜. 뭐야, 뒤 할아버지. 잡히면 돌이 돼요. 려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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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려모서. 어서오렴, 어서오렴이죠. 오, 오, 야, 하품 나온다. 그만해, 그만. 아, 똑같은 거 몇 번 나올 거야. 아, 그만 나와. 아니 그냥 나는 계속 움직이게 하던가. 니네들이 뭐 한마디 할 때마다 계속 멈추잖아, 미친놈들아. 이거 뭐 움직이란 거야 말란 거야. 어? 씨발 그냥 한 발자국 움직이면 그냥 어? 아씨 그래 그래. 야, 네가 이겼다. 네가 이겼다. 거기에도 있었구나. 거기라는 게 어디야? 거기라는 게 무슨 뜻이야? 안 움직여져요. 뭐야, 눈깔 찔러버려? 어, 씨발. <laughs> 죄송. 깜짝이야. 이건 좀 놀랍다. 그래서 누군데 도대체? 저기 할머니랑 다들 어디 갔어? 지금 그 냉장고랑 그런 것도 싹 없어졌어. 야, 너무 가까이 붙었는데? 뽀뽀하려는. 쇼와 시대로 끌려갔어. 쇼와 시대가 뭐야? 지금 뭐라고? 와, 나도 돌이 돼버려. 왜? 메두사야? 메두사야? 아, 그럼 이해가 된다, 그죠? 이제 나를 보는데 진짜로? 나한테 하는 소리였구나. 주인공이 아니라 플레이하는 사람의. 일본 특유의 덧니. 귀엽죠?
私のこと見えてるんでしょ。
야, 너는 스케일링 해야겠는데 이거 중간에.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다음 날인가요? 다음 날인가요? 끝났나요? 아니 이렇게 빨리 끝나나? 이게 뭘까 근데? 무슨 약간 이 시대가 전쟁 시대잖아. 그런 참극을 보여주려는 건가? 폭격으로 잿더미 되어버린? 아! 리틀 보이? 그런 거예요? 빨간 모자 보면 죽었겠네. 나 빨간 모자밖에 없네. 저거 내 모자인데. 아니 주인공 모자인데. 할머니가 카레만 했던 것도 그때 먹을 게 뭐. 나는 너를 계속 보고 있어. 그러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카레만 계속했던 거 아닐까. 이은날 리소는르브서의 와시오 허브 음처. 아, 그 주인공이네. 그 주인공은 아니고 그 귀신이네. 얘를 뭐라고 불러야 될까? 쇼와 시대 귀신? 쇼귀? 아무튼 여자 귀신이 TV를 통해 지금 주인공을 계속 보고 있었던 거네. 그 2회차 보고 왔는데요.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냥 노이즈만 끼고 똑같아. 그래서 바로 작품 해설 봅시다. 내가 왜 갑자기 끌려왔고 내가 왜 고통받아야 되는지. 제작 계기.
쇼와에서 부르는 소리는 작가의 옛 고향집을 모델로 했다. 어린 시절의 흐릿한 기억과 영원히 알 수 없을 수수께끼의 여자의 존재가 발상의 계기. 그냥 그거야. 옛날에 자기 집이랑 옛날 추억이랑 여자 한 명 생각해놓고 그냥 만든 게임인가 봐. 갑자기 개어이없네 이렇게 보니까. 싱글맘 가정에서 자란 도심 근교에 사는 소녀. 어머니의 장기 출장 때문에 시골 할머니 집에 맡겨진다. 근데 할머니 집을 좋아하지 않아요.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뒤 엄마와 단둘이 외롭게 살아왔지만 낯선 시골에서 긍정적으로 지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집도 자신도 조금씩 레이와에서 쇼와로 변해간다. 수수께끼의 소녀. 그래! 너! 레이와에서 쇼와로 끌어들이는 무언가. 본래 쇼와 시대에 이 지역에 살았던 소녀였던 것으로 추정. 할머니 집과는 아무런 연고가 없으며 우연히 이 지역에 나타나 집에 붙어버린 가능성이 크다. 출생은 수수께끼이고 기록도 없어 영원히 알 수 없다. 사춘기에 이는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는 듯하며 내가 보이지라고 다가온다. 그리고 레이와의 사람들을 데리고 쇼와 시대로 과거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왜 아무 이유도 없이 나타나가지고 끌고 간다는 거 아니야. 내가 저번에도 이은날 하면서 느낀 건데 얘네는 아무런 그 이유가 없더라. 그냥 합당한 이유가 없어. 그냥 귀신들이 그냥 지 꼴리는 대로 해. 전화 너머의 엄마. 엄마도 그 수수께끼 소녀를 본 적 있는데 어른이 되자 보지 못했다. 근데 왜 엄마는 어릴 때 봤는데 왜 쇼와 시대로 넘어가지 않았나? 이미 쇼와 시대였나 엄마 때는? 그래서 그런가? <laughs> 시간이 흘러 딸을 고향집에 맡겼을 때 딸이 전화로 할머니 집에 있는 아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 순간 전화 너머에 내가 보이지? 라는 그 귀신의 목소리가 엄마한테도 들려서 급히 고향집에 달려갔지만 집은 산사태로 무너져 이미 엄마와 딸은 사라지고 없었다. 그러면은 이미 산사태로 죽은 거고 그 수수께끼 소녀가 데려갔다라고 주인공은 착각한 걸 수도 있겠네. 마지막 사람들이 석화되는 묘사는 수수께끼 소녀의 힘으로 시간이 쇼와 시대에 고정되는 운명을 의미한다. 되게 해설치고 뭔가 그 시원하게 푸는 맛이 없다. 할머니 집 모델이 된 작가의 옛집은 2023년에 철거되었다. 찍어둔 사진을 이용해 룸투어 형식으로 소개한다. 이게 진짜 있었던 집인가봐? 작가는 5살 무렵까지 이 방에서 생활했다. 이게 욕조예요. 오. 아무튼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느끼는 건데 이은날은 딱 어떤 과정까지 진짜 재밌다가 약간 <laughs> 해설이 필요할 때 해설을 안 해줘 답답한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5,600원에 지금 1시간도 안 됐거든요. 비싸다고 하면 비싼 가격인데 아무튼 재밌게 했습니다. 여기까지.